김밥. 와, 김 먹을 것 같아. 이모 좀 씻고 와! 아, 둘째 타령 좀 그만해라. 결혼 전에 계약을 하고 결혼했습니다.
계약하고.
아, 진짜 광고쟁이야. 안녕하세요. 떤떤율TV의 선율맘.
선율 아빠,
유리모 해라 빨리. 다시 and cut. 안녕하세요. 떤떤율TV의 선율맘
선율 파파,
입니다. 벌써 여섯 번째 어떻게 할까? 6번째 치팅데이입니다. 우! 오늘의 메뉴는 바로 뭘까요?
김밥.
아, 말하면 안 되지.
물어봤잖아.
<laughs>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LA김밥입니다.
LA김밥?
<laughs> LA김밥이 뭐냐면 그 뭐지?
로스앤젤레스 김밥?
월남쌈처럼 셀프로 싸먹는 김밥이에요. 제가 김밥을 한 번도 안 싸봤거든요. 김밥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돌돌돌 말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 메뉴를 선택했습니다. 이 메뉴도 저 처음 만들어 봅니다. 손이 정말 많이 가는 LA김밥. 자, 만들어 오겠습니다. 출발! 야, 흘렸어. 넘었어. 완성! 짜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뎅국도 준비했어요. 다들 손 씻었죠? 이거는 손으로 먹는 맛입니다.
네.
자, 이렇게 김을 깔고요. 먹고 싶은 재료들을 넣습니다. 아, 먼저 밥을 깔아야지. <laughs> 아빠가 밥을 했는데 밥이 진밥이네요.
아, 유부초밥도 생겼다.
와, 엄마. 이거는 밥을 조금만 하는 게 맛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제가 만들어 본 거는 처음인데 이번이 저 어디 집들이에 가가지고 먹어봤거든요. 근데 딱 봐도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음식. 진짜 손이 많이 가네.
이거 비닐 벗겨야 하는 거야? 아니지?
아, 비닐 벗겼어! 날 뭘로 보는 거야? 맛있지?
이거 맛있다.
자, 말아볼게요. 돌돌돌. 에이, 유리네.
엄마랑 오늘 커플룩이네.
카프리니 핑크핑크. 맛있어? 우후. 김밥. 막 되게 나온다. 맛있어! 누가 만들었나?
아, 봐봐.
맛있다! 아니, 언제부턴가 저의 치팅데이 먹방의 고정 멤버가 됐어요. 유리 아빠랑 유리모랑.
난 안 해도 되는데.
여보는 살이 쪄야 되기 때문에 먹어야 돼. <laughs> 오늘은 부부의 세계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저녁에 먹습니다.
그거 목금 아니야? 아, 오늘 금요일이구나. 아닌데, 토요일인데.
토요일이야. 우리 먹방 토요일에 하잖아.
근데 왜 오늘 한다고?
금토 드라마야.
금토?
응.
트로트.
진짜 김밥 싸들고 피크닉 가고 싶다. 근데 김밥 한 번도 안 싸봤다 난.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으니까 요리를 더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요리를 안 하게 돼요. 그지? 그냥 막 시켜 먹고.
근데 시켜 먹는 게 더 저렴해.
<laughs> 나의 노동이 그렇게 비싸. 맞아. 먹고 치우고 이게 진짜 귀찮아.
그 시간을 돈으로 따지면 사 먹는 게 더 저렴해.
맞아. 맛도 있고 사 먹는 게. 먹방 할 때만은 그래도 요리해야지.
근데 이건 김밥으로 싸가지고 썰어서 먹으면 별로 많이 못 먹거든? 근데 이거 싸먹는 거는 계속 들어간다? 유랑, 맛있어? 유리 먹방 보여줘. 먹는 거 모습. 그렇지.
그래. 아! 엄마 귀 아파. 와, 귀 먹을 것 같아. 와, 엄마 바로 귀 옆에서. 맛있어?
먹기만 하고 있어.
나 진짜 <laughs> 오늘 그냥 진짜 먹기만 하는 먹방이다. 참치를 안 넣고 먹어봐야지. 깔끔하게. 와, 이제 얼굴 다 나온다.
제발 좀 잘라주라.
다시 다 올릴게.
나 이따가.
제발 좀 잘라주라. 야, 양말을 왜 씹어먹냐? 쟤는 양말을 막 씹어먹어요.
양말 맛있냐?
엄마는
발동인데 맛있나? 참치를 넣어야 맛있네요.
이번에는 우와! 재료가 이렇게 다 떨어졌네. 다시 리필을 해야 되겠습니다. 난 벌써 배불러. 만들면서 지쳤나봐. 너무 이거 할 일이 너무 많아 진짜. 다시는 안 해먹을 겁니다. 하, 김밥은 사 먹는 걸로.
확실히 참치가 들어가야 맛있네요.
무서워?
저게 정수기 옆에 있는 가족. 불려 먹으려고 불렸어요. 야, 지금 공생하고 있어.
이모만 보면 화가 나, 유라?
왜 이렇게 생겼어?
응.
<laughs> 우리 엄마랑 왜 이렇게 달라? 맞지?
양치 좀 해, 이런데.
양치하거든요.
이모 좀 씻고 와! 이러면서.
근데 이제 그거 맞지?
형부 양치 안 하잖아.
난 그거 안 하지.
과자를 그렇게 먹냐? 너 좀 양아치처럼 먹네.
어떻게 막 넣어, 엄마.
이렇게 먹네? 와, 오늘 다 잘 먹네요. 임조! 똥 나오겠다. 야, 너 왜 오늘 똥 한 번도 안 싸냐? 똥 빨리 싸라. 좀 집에서 알파리 퇴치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목이 달라졌네.
어?
맛있다.
과자. 야, 그래서 자, 참치랑 밥을 리필을 해볼게요. 응가 있어요? 떤떤요? 아빠는 떤떤 요리 응가를 갈아주세요.
응?
괜찮지 않나? 그냥 힘만 준 거 아니야?
아이씨, 아빠를 막다니.
엄마 이거 던지면 안 돼. 엄마 무서워. 그거 겁나 아파. 아, 왜 딱딱한 거 쥐어줬어. 아들은 원래 이렇게 물건을 다 던집니까? 어, 무서워.
그래도 괜찮아.
아니, 여기 빠뜨릴까봐. 아니네.
빨리 둘째 낳아야 돼.
아, 둘째 타령 좀 그만해라. 진짜. 내가 내년에 얘기하자 했지. 우리한테만 사랑을 줘. 우리는 얼마나 슬프겠어. 사랑을 뺏기면. 밖에 나오고 싶어? 이거 아니, 입냄새 왜 나나?
엄마 입맛에.
아니, 우리 그거
엄마 입맛에.
몰라, 이제 다 먹어, 빨리. 살쪄야 되는 사람 빨리 먹으세요.
어떤 일이나 엄마랑 놀까?
빠지더라.
진짜 안 빠진다.
너무 귀엽죠, 우리 애기.
이거 언제 맛있다.
찌지 안 돼요. No. 알았어, 알았어.
누가 이놈 했어?
알았어, 알았어.
어? 유라.
아빠 많이 먹이자, 우리. 엄마한테 있어. 아빠 많이 먹여줄게. 우리 기저귀 깔아야겠네. 기저귀가 완전 소프랄이 됐네.
왜 이렇게 빵빵한데?
그러면 저는 일단 다 먹었으니까 유리 아빠가 나머지 다 싹쓸이 한다고 했습니다. 치우고 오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오늘은 너무 만들기 힘든 메뉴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완전 피곤해. 남편이 많이 먹어서 뿌듯합니다. 때려본 거야 지금? 때려본 거냐고 물었다.
지금 치우고 있다 바쁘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집안일 잘 도와주는 착한 남편입니다.
일반인 다 하지.
아, 뭘 다 해 진짜. 아, 남들이 보면 난 집안일 일도 안 하는 사람으로 생각하겠네 아주. 저희는 결혼 전에 계약을 하고 결혼했습니다.
계약서도 없습니다.
구두 계약을 했습니다.
구두 계약 안 했습니다.
했습니다. 자기가 분명히 자기가 다 하겠다고, 결혼만 하면 자기가 다 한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막 주장했어요.
분명히.
여보도 구두 계약했는데 안 지키고 있는 건 맞습니다.
아닙니다. 나는 분명히 해줬는데 여보가 안 먹으면 내가 안 해준다 했는데 여보가 안 먹었기 때문에 내가 안 해준 거야. 맞죠? 안 맞아?
맞아요.
뭐가 맞지? 일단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그다음 화장실 청소, 이거는 무조건 남편이 하기로 하고 결혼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저는 아침을 차려주기로 했는데 아침을 차려주는 대신에 제가 차려줬는데 안 먹거나 남기거나 하면은 다시는 안 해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자기가 분명히 남기고 안 먹고 했기 때문에 지금 여태껏 아침을 안 차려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도 안 팔아주면 안 되지.
와, 분명히 내가 얘기했잖아, 여보. 남기거나 안 먹거나 하면 안 차려주겠다고. 근데 여보는 남기기도 했고 안 먹기도 했고 다 했어. 내가 한 번만에 안 한 줄 알아? 여보 해줘가지고 또 안 먹고 또 해줬는데 또 남기고. 그렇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것으로 6번째. 아, 하고 있는데 뭘 키냐? 그냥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6번째 치팅데이 먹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메뉴는 뭘로 할까요? 진짜 뭘로 할까요? 추천 좀 해주라고요! 그럼 다음 먹방 메뉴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들려? 아, 들려. <laughs> 들렸어요? 아, 진짜 광고쟁이야, 여보. 바이바이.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